안녕하세요. 상아제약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아나운서 박예진입니다. 영양제 좋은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될지 고민 많으셨죠? 이제는 하루에 한 팩으로 챙겨 드세요.
현대인이라면 필수적인 영양소, 정상적인 엽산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B12가 들어가 있습니다. 엽산은요, 여러분, 우리 몸에서 반드시 활성형 엽산으로 전환되어야 활용이 가능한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20% 국민만 엽산을 100% 활성형으로 대사시킬 수 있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는 음식으로 섭취하거나 이렇게 보충제로 먹어야 합니다. 엽산 대사가 이상이 생기면 우리 몸에서 엽산의 흡수가 떨어져서 특히 빈혈, 동맥경화, 불임 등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비타민 A가 들어있는데요. 비타민 A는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을 위해 필요하고 피부와 점막을 형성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하며 상피세포 성장과 발달에 필요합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야맹증과 안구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꼭 챙겨 먹자고요. 다음으로는 현대인에게 딱 필요한 은행잎 추출물을 넣어서 기억력 개선 도움을 줄 수 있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치매는 이제 노인들만의 문제가 아니죠. 실제로 많은 현대인들이 미디어 노출로 디지털 치매가 급속도로 많아지고 있는데요. 휴대전화를 찾고 있는데 손에 쥐고 있다던가, 무엇을 하려고 일어났는데 그것이 생각나지 않다던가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요. 더 나빠지기 전에 꼭 하루 하나씩 챙겨주자고요. 마지막으로 현대인의 장건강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챙기셔야 하는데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유산균은 CFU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CFU란 바로 유산균수입니다. 말 그대로 유산균의 양, 유산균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나타내는데요. 상아제약 데일리 올케어에 들어있는 프로바이오틱스 보장균수는 무려 3억 CFU입니다. 유산균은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유해균은 억제하면서 변비 예방과 노화 방지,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고 유해균의 증가로 생길 수 있는 알레르기나 아토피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유산균 섭취 꼭 하셔야겠죠? 하루 한 팩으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 일상생활 속에 필요한 영양 성분을 엄선해서 한 팩에 담았습니다. 또 개별 성분이 변형되지 않도록 보호 포장을 했으니 하루 한 팩 간편하게 하루 건강 챙겨보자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예진이었습니다.